시아플렉스 F 키즈시럽.
안녕하세요. 현서맘이에요. 요즘 현서가 바빴습니다. 환절기에 면역력도 떨어지고 체력 소모가 많은 현서에게 필요한 셀메드 시아플렉스 F 키즈 시럽이 찾아왔어요.
이거 뭐야?
왜 필요한지 잠깐 보고 가실게요.
좋군.
특별히 준비한 축하 공연이 있겠습니다. 먼저 1학년 김유진 외 25명의 학생으로 구성된 방송 댄스부의 축하 공연이 있겠습니다. 지난 2024년 전국 직집의 실용무용 대회에서 1등을 수상한 K-팝 댄스 메들리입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졸업 축하 공연이 갑자기 잡히는 바람에 체력이 많이 떨어질 만한 현서는 셀메드 시아플렉스 F 키즈 시럽이 필요했죠. 이제 막 방학하고 면역력과 체력이 약해져 걱정이었는데 다행이에요.
뜨는 곳이 이렇게 있어서 플라스틱.
오.
왜? 무슨 맛이야?
약을 많이 가리는 아이는 아니지만
나이가 지금 4세에서 7세 사이잖아.
응.
5mm.
어?
키즈 시럽 중에 딸기 시럽은 잘 먹으니 딱 좋죠.
맛있는 냄새 나는데?
아로니아, 후쿠이단, 알긴산은 성분 모두 면역 증진에 도움이 되는 원료입니다.
인사.
먹어봐. 약이잖아. 이거 먹어야 튼튼해진대.
우리 현서의 몸에 조금이나마 괜찮아지길.
막상 뭐 맛있어?
졸업 공연하느라 우리 만두볼 현서 수고했어.
맛있어? 아, 맛있냐고.
맛있다고 더 먹고 싶다는 거 말리느라 힘들었네요.
이렇게 혀넣는 건 처음이지.
응. 맛있어?
음료수, 물, 아이스크림 등 타먹거나 뿌려먹기 되는 딱 좋은 제품입니다.
맛있어. 역시 맛있네.
면역력, 건강관리가 필요한 아이들, 특히 입맛이 까다로운 아이들에게도 추천해드려요.
더 먹으면 안 된다.
안 돼, 왜?
아니야, 더 먹으면 안 돼. 정량이 있어.
정량?
응. 하루에 먹을 딱 5mm만 먹어야 돼.
딱 5mm면 딱 여기 있겠네.
응.
그러면 내가 이거 한 번만 따라볼게.
안 돼. 누가 먹어.
왜?
자, 틀어. 맛있어?
응. 에플레스 F 키즈 시럽 시아플렉스 F 키즈 시럽. 터, 어, 여, 구, 여, 아, 여.